자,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종가 매매 기준을 소개합니다. 자, 이건 단기 수익 매매고요. 15%에서 혹은 20% 수익을 아주 짧은 시간에 좀 만들 수 있는, 그리고 손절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매매 기준입니다. 분할 매수도 이렇게 있지만 일단은 아주 간단한 쉬운 것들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우리가 흔히 이제 그 중소형주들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 그 큰 대형주 위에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중소형주에 다 이렇게 속해지면서 장대 양봉, 거래가 실린 장대 양봉, 그리고 장대 양봉 마찬가지 거래가 실렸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. 그러면은 15% 이상, 20% 이상 이런 장대 양봉들이 있는데 돈이 들어오는 흔적이라고 봐야 되겠죠. 어떤 큰 세력들의 돈이 들어왔는데, 자, 그걸 우리가 잘 이용하면 수익이 날 확률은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컨셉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돈이 들어오는, 그러니까 15% 이상의 캔들이 나오면 일단 돈이 들어왔다고 봐야 되겠죠. 충분히 어떤 특정한 가격에 조정을 주고 난 뒤에 하락을 하다가 꺾어서 이렇게 들어올리는 이런 그 기준 될 만한 15% 이상의 캔들이 나오면 단기적으로 더 이상 하락하는 게 멈추고 변동성을 많이 만들어줍니다. 변동성을 많이 만들어주고 난 뒤에 어느 정도 이 변동성 이후에 상승을 할 건지 아니면 하락으로 계속 진행될 건지 그런 그 순간적으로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방향을 정하게 될 텐데, 우리가 이런 변동성이 만들어지는 이 구간의 상단과 하단을 잘 이용할 경우 수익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엘피라는 종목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기준 딱 두 가지예요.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꺾여서 밑으로 떨어지다가 이 바닥권에서 이 바닥을 경신하면서 만들어지는 15% 캔들, 뭐 이런 느낌이죠. 이런 느낌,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그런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. 위치가 중요하죠. 고점부터 40% 가격 조정 혹은 주요 지지 가격. 주요 지지 가격이라면 오랫동안 이렇게 두드렸던 이 가격대를 이탈하고 난 뒤에 나오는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실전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엘피가 상당히 급등이 나왔어요. 곧 저점부터 140% 가까이, 그리고 40%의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까지 일단 우리가 관망하고 기다려 봅니다. 이 매매 기준에 의해서입니다. 물론 여기서 매매하시는 분도 있겠죠. 그런데 충분히 기다리고 선을 긋고, 그리고 첫 번째로 저점 이탈, 네, 여기서 15% 이상의 캔들이 안 나왔죠. 한 번 더 기다립니다. 한 번 더 저점을 깨고 경신하면서 하나, 두 번째 만에 자, 이 캔들이 보이죠? 24.05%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캔들이 나오면 이 캔들의 시가, 그리고 바로 전날의 그 몸통을 메우는 자리, 갭을 메우는 자리, 요걸 조금 확대해 드리겠습니다.
이렇게 되겠죠? 네. 자, 이 기준봉에 이 시가는 여기가 되는데, 자, 몸통 갭을 메우는 자리를 저는 일단 기준으로 좀 잡는 편입니다. 자, 선을 그어둡니다. 이 캔들이 발생하면 하락이 잠시 멈추면서 변동성이 만들어지죠. 그러면 기다렸다가 이 내가 선을 그어놓은 자리, 이 자리 이탈하는 캔들의 종가. 근데 몇몇 분들은 아직까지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정말 3시 20분, 3시 19분에 사야 되는 줄 아는 분도 계십니다. 종가라 하면 이 종가에 가장 가까운 가격대에서 사면 돼요. 그 다음 날도 조금 사줘도 관계없습니다. 만약에 이거보다 조금 더 떨어지면. 네, 그런 융통성까지 없어 매매하시면 주식에 수익 못 내죠. 네, 자, 여기서 자, 며칠 만에 20% 수익이 날까요? 네, 해보니까 대략 37일 만에, 37일, 38일 만에 수익이 납니다. 자, 계속 이제 횡보를 하죠. 어느 정도 횡보를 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하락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. 자, 보세요. 거래가 실리고 난 뒤에 자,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점점 힘이 약해지죠. 약해지면서 또 어때요? 이런 파동을 만들어준 자리를 다시 밑으로 이탈을 했습니다. 물론 여기서 개미 털고 뭐 올릴 수 있지만 우리가 뭐다? 이 자리는 볼 필요도 없이 우리는 요 구간만 매수해서 수익 나고 또 그런 자리가 만들어질 때마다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아주 구간 구간 하락을 해도 수익을 낼 수 있고 횡보를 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매매 기준입니다. 저 분할 매수도 하면은 천하무적이 되는데요. 이런 내용들은 이런 짧은 시간의 영상으로는 다 설명해 드릴 수 없으니 이미 업로드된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거나 혹은 주말에 제가 실방으로 같이 공부하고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시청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.